자, x가 다음과 같다 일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뭐 x에다가 얘를 대입을 해서 문제를 푸셔도 되겠지만 그러면 겁나 복잡해 보인다 뭐 그런 거죠. 자, 얘가 너무 복잡해서 대입하기 엄두가 안 난다라는 건데 얘를 좀 정리를 하죠. 자, 2를 넘기고요. 여전히 마음에 안 들어요. 마이너스 1까지 넘겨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마음에 안 들어요. 양변을 제곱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제곱하시면 3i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3 되는 거 확인하시고요. 얘도 넘겨버리겠습니다. 그러면 깔끔하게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 0 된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x는 어떤 x냐? 다음을 성립시키는 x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x제곱 플러스 x는 얼마가 될 거냐면 마이너스 1이 되겠다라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여기서 x를 묶어내시게 되면 x제곱 플러스 x다라는 건데 얘가 얼마라고? 마이너스 1이라고. 그럼 얘가 마이너스 x가 되겠죠. 5x. 그러면 4x 마이너스 1이 되겠다라는 거고, 이제 x에다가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i를 대입을 하시게 되면 분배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정리가 될 거고요. 마이너스 3 플러스 2 루트 3i가 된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 문제에서 뭔가를 이제 기억을 한다라면 얘를 기억을 하셔야 되겠죠. 다음과 같을 때 대입을 하는 게 아니라 넘긴다, 넘긴다. 뭐만 남길 때까지? 루트와 i가 나올 때까지 다 넘겨버린다라는 거고, 이제 루트와 i를 날리기 위해서 제곱을 한다라는 것을 좀 기억을 하시면서 문제를 진행을 해주셨으면 좋겠네요.